네, 이제 최근에 전기료 부담 많이 되고요.
네.
에어컨.
네.
또 문재인 정부는 탈핵, 탈원전을 선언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 태양광 발전에 큰 관심이 이제 몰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가정용에서 이 가정에서도 태양광 발전을 할 수 있다.
음.
뭐 이런 관련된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죠.
작열하는 태양. 설치기사가 아파트 난간 밖으로 태양광 발전기를 달고 있습니다.
냉방도 틀어야 되고 또 뭐 전기 불도 켜야 되고 하니까 전기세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절약을 하기 위해서.
이 작은 태양광 패널 하나면 선풍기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아파트 베란다에 삼백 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했는데요. 여름 한 달 동안 이러한 가정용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설치 비용은 육십만 원 남짓. 각 구청에 신청하면 오십만 원 안팎이 지원되므로 자기 부담은 십만 원대. 한 달에 삼천 원에서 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어 일, 이 년이면 설치 비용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.
설치하시게 되면은 가정에서 특별한 기술이나 관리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특히 수명이 십오 년 이상 이십 년 가까이 사용하시게 되므로.
탈원전 정책이 현실화되면서 이천삼십 년에는 전기료가 한 달에 오천 원 정도 더 나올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어 태양광 발전기 설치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채널A 황규락입니다.